그 땅의 두 번째 부분은 시므온 지파가 받았습니다. 시므온의 모든 후손이, 후손이 그 땅을 자기 몫으로 받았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받은 땅은 유다 지역 안에 있었습니다. 그 땅은 브델, 부데, 브엘곳, 세바, 몰라다, 하살수알, 발라, 세셈, 엘돌라, 브둘, 호르마, 시글락, 벳 마글가로, 말가봇, 하살수사, 벳 르바옷, 그리고 사루헨으로 모두 열세 개의 성과 그 주변의 마을들이었습니다. 또 아인과 리몬과 에델과 아산으로 모두 네 개의 성과 그 주변의 마을들이었습니다. 또 남쪽 라마 곧 바알갑까지의 아주 작은 마을들이입니다. 이상 시므온 지파가 받은 땅입니다. 시므온 지파의 모든 지파, 집안이 그 땅 중에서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시므온 사람들의 땅은 유다 땅에서 일부를 떼어낸 것입니다. 유다는 필요한 것보다 시므온 사람들은 그들의 땅 중 일부를 받았습니다. 스불론 지파의 땅, 그 땅의 세 번째 부분은 스불론 지파가 받았습니다. 스불론의 모든 후손 그 땅을 자기 몫으로 받았습니다. 스불론의 경계는 사리드까지입니다. 사리드에서 서쪽으로 마랄라를 지나 답베셋 가까이로 이어지다가 다시 욕느암 맞은편에 있는 시내에 마칩니다. 거기에서 거기에서 동쪽으로 방향을 바꾸어 사릿, 사릿에서 기슬롯 다볼 지역까지 이어지고 계속 다브랏과 야비아로 이어집니다. 계속해서 동쪽으로 나아가면 가드헤벨과 헤델과 엣 가신으로 이어지다가 림몬에서 끝납니다. 거기에서 방향을 바꾸어 네아 쪽으로 이어집니다. 네아에서는 다시 방향을 바꾸어 동쪽으로 나아가다가 나아가다가 하나돗으로 하나돗을 지나 입다엘 골짜기로 이어집니다. 또 가낫과 나할랄과 시므론과 아달라와 베들레헴으로 모두 열두 개의 성과 그 주변의 마을들이었습니다.
이상이 스불론 지파가 받은 성과 마을입니다. 스불론의 모든 후손이, 후손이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잇사갈 지파의 땅, 그, 잇사갈 지파의 땅. 그 땅의 네 번째 부분은 잇사갈 지파가 받았습니다. 잇사갈의 모든 후손이 그 땅 중에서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땅은 이스라엘, 그스롯, 수넴, 하바리암, 하바라임, 시온, 아나하랏, 랍빗, 기스옷, 에베스, 에베스, 레멧, 언, 가님, 에, 엣, 엣한다, 그리고 벳바세스입니다. 그들의 땅의 경계는 다볼과 사하수마와 벧세메스에 이어지고 그 경계의 끝은 요단으로 모두 열여섯 개의 성과 그 주변의 마을들이, 마을이었습니다. 이상의 성과 마을이 잇사갈 지파가 받은 땅입니다. 잇사갈의 모든 후손 그 땅 중에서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아셀 지파의 땅, 그 땅의 다섯 부분은 아셀 지파가 받았습니다. 아셀의 모든 후손이 그 땅 중에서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땅에는 헬갓, 헬갓, 할리, 할리, 베덴, 암삽, 알람멜락, 아맛, 그리고 미살이 속해 있습니다. 서쪽 경계는 갈멜산과 시홀의 립낫과 맞닿아 있습니다. 거기에서 방향을 동쪽으로 바꾸면 벳다곳으로 이어지는데 그쪽 경계는 스불론과 입다엘 골짜기와 맞닿아 있습니다. 거기에서 벳에멕과 느이엘 북쪽으로 지나 가불로 이어지다가 에브론과 르홉과 함몬과 가나를 거쳐 큰 시돈으로 이어집니다. 거기에서 다시 방향으로 남쪽으로 바꿔 라마로 나아갑니다. 라마에서 성벽이 있는 강한 성 두로로 이어지는데 두로에서 다시 방향을 바꿔 호사로 지나 바다에서 끝납니다. 이곳에는 악십과 움마와 아벡과 르홉이 있습니다. 모두 스물두 개의 성과 거기에 딸린 마을들이 아셀의 몫입니다. 이상의 성과 그 마을들이 아셀 지파가 받은 땅이, 땅의 일부입니다.
아셀의 모든 후손이 그 땅 중에서 몫을 받았습니다. 납달리 지파의 땅. 그 땅의 여섯 번째 부분은 납달리 지파가 받았습니다. 납달리 모든 후손이 그 땅 중에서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땅 경계는 사아난님 지역에 있는 큰, 큰 나무에서 시작되는데 사아난님은 할렙 근처에 있습니다. 거기에서 아다미네겝과 얍느엘을 거쳐 랍곡 지역을 지나고 요단강에서 끝납니다. 그 또, 또 그 경계는 서쪽으로 아스놋 다보르를 거쳐 훅곡, 훅곡으로 이어지는데 거기에서 남쪽으로는 스불론 지역과 만나고 서쪽으로는 아셀 땅으로 이어집니다. 그리고 동쪽으로는 유다와 만나는 요단강입니다. 성벽이 있는 강한 성의 이름은 싯딤, 세르, 함맛, 락가, 긴네렛, 아다마, 라마, 하솔, 가데스, 에드레이, 엔하솔, 이름, 믹달렙, 고렘, 벳아낫 그리고 헷셈 딸린 주변 마을이었습니다. 납달리 지파가 받은 땅 안에 이 성들과 그 주변 마을들이 있었습니다. 납달리 지파의 모든 후손이 그 땅 중에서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단 지파의 땅. 그 땅의 일곱 번째 부분은 단 지파가 받았습니다. 단의 모든 후손이 그 땅 중에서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그들의 땅의 경계는 소라와 소라와 에스다올, 이르세메스, 사알, 랍반, 랍빈, 아얄론, 이들라, 아얄론, 딤나, 에글론, 엘드게, 기브돈, 발랏, 여훗, 브네브락, 가드, 림몬, 웬야곤, 락곤 그리고 욥바 맞은편 지역까지 이릅니다. 그러나 단 사람들은 그들의 땅을 잃었습니다. 단 자손은 위로 올라가서 레셈과 싸웠습니다. 단 자손들은 그들을 물리치고 그 땅을 차지하여 그곳에서 살았습니다. 그들은 레셈을 그들의 조상인 딘 단의 이름을 붙여 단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성들과 거기에 딸린 주변 마을이 단 자손의 지파가 받은 것이었습니다. 단 지파의 후손이 자기 몫을 받았습니다. 여호수아의 땅. 그리하여 이스라엘의 자손들은 여러 지파에게 땅을 나누어 주는 일을 끝마쳤습니다. 이 일을 마친 후에 모든 이스라엘 사람들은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도 땅을 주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 땅은 여호수아에게 약속했던, 약속되었던 땅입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가 원하는 이 땅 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수아에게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딤낫세라 마을을 주었습니다. 이곳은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구한 마을입니다. 여호수아는 그 마을들, 마을을 다시 지어 그곳에 살았습니다. 이 성은 제사장 엘르아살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각 지파의 지도자들이 나누어 준 땅의 몫입니다. 그들은 실로에서 회막의 문 곧 여호와 앞에서 제비를 뽑아 땅을 나누어 줄, 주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땅을 나누는 일을 모두 마쳤습니다. 이십 장 도피성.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도피성을 지정하라, 지정하라고 하여라. 이것은 내가 모세를 통해 너희에게 명령한 일이다. 어떤 사람이 죽일 생각이 없었는데 그만 실수로 해서 죽이는 일이 생기게 되면 그 사람은 도피성으로 도망가도록 하여라. 그곳은 복수를 피할 수 있는 곳이다. 그 사람이 도피성들 중 한 곳으로 달아나면 성문에서 멈춰서서 그 곳, 그곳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어떤 일이 일어났었는가를 설명해 주어야 한다. 그러면, 그러면 지도자들은 그를 성 안으로 들어오게 할 것이고 그에게 자기들과 함께 살 곳을 마련해 줄 것이다. 그를 뒤쫓은, 뒤쫓는 사람이 성까지 따라오는 일이 생기더라도 성의 지도자들은 그 사람을 넘겨주지 말아야 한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미워하는 마음이 없이 실수로 사람을 죽였기 때문이다. 너희는 그 사람을 그곳의 법정에서 재판할 때까지 성 안에 머무르게 해야 한다. 또한 당시에 대제사장이 죽을 때까지 그곳에 머무르고 머무르게 해야 한다. 그런 후에 그는 자기 도망, 자기가 도망하여 나온 가을에 자기 집으로 되돌아갈 수 있다. 그리하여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 산지의 갈릴리에 있는 가데스, 에브라임 산지에 있는 세겜, 유다 산지에 있는 기럇 아르바 곧 헤브론을 구별하여 도피성으로 지정했습니다. 또 여리고 동쪽 요단강 건너편 르우벤 땅의 평지 광야에 있는 베셀과 땅의 길르앗 라못과 므낫세 땅의 바산 골란을 구별하여 지정하였습니다. 이 성들은 이스라엘 사람이든지 그들과 함께 사는 외국인이든지 실수로 사람을 죽였을 때에 그곳으로 도망하여 살인자에게 복수하려는 사람의 손에 죽지 않도록 보호하려고 만든 곳입니다. 도피한 사람은 사람들 앞에서 재판받을 때까지 그곳에 머물 수 있습니다.